허송세월. 안녕하세요, 허송세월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블랙 위크데이 패키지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현재 제 부캐의 약세고요. 부캐 약세 장비업을 위해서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예, 블랙 위크데이 패키지고 구성 상품은 아시다시피 다양한 악세들을 주네요. 구매. 자, 가자. 네, 박스 까고. 아, 드다도 주네요. 몰랐네. 네, 이렇게 지금 귀걸이 교환, 티셔츠 교환 증서, 귀걸이 교환 증서, 그 다음에 반지 교환 증서, 인장상자 이렇게 주네요. 하, 창고에 좀 잡다한 템들을 맡기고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있는 악세들을 제작하고, 어, 일단 이거는 바로 삼짜리를 만들 수 있군요. 만들어야지 무조건. 회복의 인장은 삼짜리 제작하고, 수호의 인장도 삼짜리 바로 이거 제작해서 쓰면 되겠네. 개인적으로 확률에 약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건 바로 만들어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상자, 기타가 아니라 이벤트인가? 예, 검기 상자. 귀걸이는 제가 그냥 검기에 몰빵 하겠습니다. 크게 귀걸이가 필요하진 않은데 제물로 쓸 검기 상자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반지는 제가 이거 부캐다 보니까 리덕이 좀 딸려서 모든 반지는 방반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당연히 티셔츠는 완력 티셔츠죠. 네, 제작이 완료됐네요. 먼저 회복의 인장, 그 다음에 인장 상자 먼저 가, 가겠습니다. 일단 삼짜리가 두 개 있어서 마음은 편한데 지금 기존에 끼고 있는 것도 삼이고요. 둘 중에 하나가 사가 떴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기존에 차고 있던 수의 인장, 제가 이게 하나씩 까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뭐 기대가 하나도 안 되네. <laughs> 예, 여기까지는 어 맛보기였고, 이제 이거 나르고 회복의 인장 사 가자. 어 끼고 있는 거 갑니다. 가자. 네, 안 가네요. 이렇게 삼짜리로 소의 인장이 하나 업그레이드 됐네요. <laughs> 전혀. 다음에 이제 완티. 완티는 제가 지금 완티를 사자를 끼고 있어서요. 잠가놓은 걸 풀고, 네, 완티 강화 가겠습니다. 먼저 다 사자리를 만들어주고 타이밍 봐서 딱 하나만 오 떴으면 좋겠네요. 먼저 완티를 제작을 해놓고 타이밍을 보다가 귀걸이로 타이밍을 보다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귀걸이를 제물로 해가지고, 어, 이게 칠 공기가 안, 안 잠겨있네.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무조건 잠그고 해야 되거든요. 이게 비싼 거라 가지고, 이게 귀걸이가 명품 귀걸이라. 네, 이건 <laughs> 잠가두고 혹시 모르니까 다시 귀걸이. 어이구, 왜 이렇게 잘 떠? 야, 하나 날렸고, 하나 날리면 그 다음에 하나. 타이밍이죠. 네, 바로 떴고 벌써 spec up 됐고, 그 다음에 귀걸이. 어이씨, 귀걸이가 잘 붙네 역시. 하나 날리고 그 다음에 하나. 이거지. 어, 날라갔어. 그러면 하나 더. 어, 또 날라갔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타이밍. 어, 세 개 날라갔어. 네 개. <laughs> 아, 이쯤 돼서 또 이게 좀 중요한 타이밍이죠. 예, 경갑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사짜리 하나 쓰고 있는데 이게 오 갈 타이밍이네요. 오 경갑 쓰자. 어, 날라갔어. 하, 불안불안하네. 이쯤 돼서 방반도 좀 까놓고. 오케이. 와, 귀걸이는 잘, 잘 붙네 진짜. 이, 두 개 날라갔어. 타이밍이죠. 다시 반지 말고 남아있는 거 이거 하나 가고, 오케이. 그래도 스펙업을 하긴 했네요. 어, 하나 더 있네요. 끼고 있는 거. 야, 티셔츠가 진짜 안 뜨네요. 그래도 티셔츠는 지금 오짜리로 지금 스펙업이 됐습니다. 일 방 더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반지. 제가 이게 축산 반지를 쓰고 싶거든요. 방반을. 아, 이게 떴으면 좋겠는데 진짜. 하나, 이까지, 일까지는 그냥 갈게요. 네, 잘 가고 있어. 어, 일까지는 많이 가자. 네, 이제 타이밍을 보고 귀걸이를 먼저 날린 다음에 날르자. 와, 귀걸이가 너무 잘 붙는다. 이거는 칠까지 가야지 지금 도움이 되는데. 이 귀걸이 다 붙지 왜? 귀걸이 하나 날라갔으니까 이제 반지, 반지 이어서. 아우, 정신없다. 하나. 그냥 재물이 필요 없네요. 그냥 쭉쭉 가겠습니다. <laughs> 제 반지는 이까지 간 다음에 합쳐서 갈게요. 지금 두 개, 축 두 개로 합칠 수 있죠? 먼저 귀걸이 먼저 다 질러버릴게요. 그냥 이게 되지도 않아. 귀걸이는 삼 돼야지 이게 축이 되죠. 그래도 삼이 돼가지고 축으로 가는 것보다 여기서 칠짜리가 딱 떠버리면 그냥 대박인데. 야, 사도 많이 떴다. 와, 오검기? 네, 킵해, 킵하겠습니다. 오검기 일단. 그 다음에 방반 합치고 반지, 네, 두 개. 네, 반지 합쳤고요. 이제 오검기 러쉬 가고 육검기 가자. 네, 날랐지. 여, 역, 역시나 날랐고. 네, 반지가 떠야 되는데 제가 두 개를 끼고 있었거든요. 두 개 끼고 있는데 두 개가 떴으니까 총 네 개가 있는데 여기서 일단 차고 있는 걸 지르겠습니다. 제발 하나 가자. 아, 제발! 와, 스펙업을 전혀 못했네요. 야, 질러버리고 싶다. 결국 수호인장 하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부캐 악세인데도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요. <laughs> 티셔츠 하나 건졌고요. 그 다음에 반지 그대로고요. 예, 귀걸이는 일단 너무 어려웠고, 결국 수호의 인장이랑 티셔츠 하나 남았네요. 예, 무과금 됐네 거의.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